샬롬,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최준혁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일 편 다윗의 시인데요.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정의로우심을 노래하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까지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겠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한 일을 내가 미워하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않겠습니다. 고백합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어, 거룩을 추구할 때 우리는 자연적으로 비천한 것, 더러운 것, 악한 것을 미워하게 되고 외면하게 됩니다. 예, 사악한 마음이 나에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할 것입니다. 우리가 악을 미워하고 악을 계속해서 제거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겉으로는 아닌 것 같으면서 은근히 헐뜯는, 이거 악을 행하는 거죠. 이것도 다 제거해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요. 교만한 자는 절대 용납할 수가 없죠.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다윗이 하나님께 충성되니까요, 충성된 자를 좋아합니다. 왜냐? 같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충성하기 때문에요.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하나님 앞에 완전한 마음을 갖고 완전한 길로 가는 것을 즐거워하는 자들끼리 유유상종이라고요. 이렇게 서로 호감을 가지고 함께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한 자, 거짓말하는 자도 내 앞에 서지 못하리로다. 예, 늘 정직한 자들 앞에 거짓말하는 자, 거짓이 그 앞에 낄 자리가 없는 것이죠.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겠다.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질 것이다. 이 다윗은 하나님만 좋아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악을 제거해 나가고 악인들을 이렇게 멸망시켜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심정으로 뭐 실제 악인을 제거할 수는 없죠. 하지만 우리들 마음 안에서 계속 악을 제거해 나아갈 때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충성된 자들, 완전한 길로 행하는 자들과 늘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정의로우심을 늘 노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보게 되면은 예, 앗수르 왕이 예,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아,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예, 하나님의 분노를 사서 심판을 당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께서 모든 선지자를 통해 예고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시고 이스라엘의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다. 이렇게 그 앞서 이십사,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 구다, 아와, 하맛, 스발와임 다 그쪽 지역입니다. 바벨론과 또 이스라엘 북쪽에 뭐 수리아 이쪽 땅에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옮겨다가 이제 이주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이제 또 이방 민족을 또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여러 성읍에 거주했는데 그들이 처음 거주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므로 당연히 하나님 모르니까 뭐 본인들이 섬기던 우상 잡동사니를 다 끌고 왔겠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그들 가운데 보내셔서 몇 사람을 죽이셨습니다. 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합니다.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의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 하나님이 사자들을 그 가운데 보내서 그들을 죽였는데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보고를 하였다는 것이죠. 앗수르 왕이 명령하기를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다시 데리고 가서 그 땅의 신의 법을 가르쳐 주게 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다시 베델에 북이스라엘 땅에 살면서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나 각 민족이 자기 신상을 만들어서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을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이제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였고요. 예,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이라는 우상을 만들었고 구 사람들은 네르갈, 하맛 사람은 아시마. 자기 고향의 신들을 다 가져왔습니다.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심지어 자녀들을 불살라 그들의 신, 뭐 몰렉, 몰록을 데려온 것 같습니다. 인신제사까지 드리고 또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선택하여 자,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해 제사를 드리게 하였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도 경외하고 어디서 왔든지 그 민족 풍속대로 자기 신도 섬기고 같이 했다는 것이죠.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 주신 야곱의 자손들에게 명하신 그 율법을 준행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셔서 결국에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붙잡혀가고 외부 이방민들이 오면서 혼혈이 되게 하면서 종교도 짬뽕이 되고, 이때부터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이 혼혈 민족이 되면서 예수님 시대까지 상종을, 유대인들은 상종을 못할 개들보다 더 못한 그렇게 혐오스러운 존재들로 여기게 되는데, 이러한 죄악의 역사, 비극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쪽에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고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고 경배하지 말라, 제사하지 말라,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만 경외하고 예배하라, 너에게 명령한 율법을 지키라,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라 뭐 하셨는데 그들이 뭐 들을 리가 없죠. 외국인들이 와가지고요. 자기 풍속대로 하였습니다. 여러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동시에 우상도 섬기니 뭐 그 짬뽕된 것이 오늘날까지 행하였다. 예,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면 타락을 하고 혼탁해지고 더럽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늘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 시편 백일 편에서 봤던 다윗과 같이 악을 계속 제거해 나아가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충성을 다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에 내가 속히 너에게, 디모데에게, 여기서 나는 바울이죠. 가기를 바라지만 이것을 쓰는 것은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될지 알게 해주기 위해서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여 진리의 기둥과 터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는 이가 없을 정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예수님이죠. 성령으로 의롭다 하신 바 되시고 천사들이 보이시고 만국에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이제 승천하셨죠. 그러나 성령이 밝게 말씀하시기를 후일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는데, 예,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하고, 그런데 음식물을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 아는 자들은 다 모든 어떤 음식이든 감사함으로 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뭐 음식을 뭐 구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음식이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고, 그 음식이 거룩한 음식인지 아닌지는 그 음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엇이든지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악을 제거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을 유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서 늘 악을 제거하게 힘쓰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정직하며 완전한 길로 행하는 우리 미소교회, 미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락하면은 참 비참해집니다. 그러지 않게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어, 늘 이 어, 깨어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영적으로 혼탁한 시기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는 이 시기에 온전히 주님만 섬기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실천해 나아가는 우리 미소교회, 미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